어, 이번에 제가 그 리더십 컨퍼런스 다녀왔는데 어, 제일 멀리서 오신 분들은 시드니에서 오신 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비행기가 잠깐 잘못돼가지고 스물일곱 시간 걸려서 오셨더라고요. 어, 그런데 이분들이 제일 앞자리에 앉아서 제일 많이 은혜 받으시는 거예요. 제가 보면서 느꼈습니다. 아, 이렇게 대가를 치르고 오니까 은혜가 더 커지는구나. 어, 저희 교회에서는 한 1시간 사십 분 걸려서 어, 예배 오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찬양팀 하기 때문에 아침 일찍 교회에 도착해야 되고 또 주일날 어, 늦은 시간까지 연습하고 어, 갑니다. 어, 아마도 은혜가 제일 어, 크지 않을까. 우리 성도님들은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어, 여러분들이 대가를 치르고 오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대가만큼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 주시는 은혜가 더 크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어, 귀한 자리에 여러분 오셨는데 이 자리에서 반드시 하나님 만나시고 또 주님의 음성 들으시고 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사울 왕국의 몰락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사람들이 그러죠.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흔히 듣습니다. 물론 그런 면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사실은 자리가 사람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자리는 사람을 드러냅니다. 어, 사울이 처음 볼 때, 처음 만났, 처음 나왔을 때 꽤 괜찮았습니다. 성실하고 겸손하고 게다가 인물도 좋고 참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왕의 자리에 오르면서 점점 본색을 드러냅니다. 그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혼자서 판단하고 혼자서 결정하고 혼자서 생각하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오늘 말씀에서 사울이 죽습니다. 그리고 사울의 왕국은 비참하게 무너집니다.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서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오늘 나누고자 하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면 죽는다는 겁니다. 어, 반면에 다윗은 어떻습니까? 그 모든 광야 생활, 생사가 오고 가는 절박한 위기 상황 속에서 그는 아직 왕이 되지도 않았는데 점점 더 왕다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겉으로 보면 점점 더 왕좌로부터 멀어져 가는 것 같은데 때로는 오판도 하고 실수도 하고 실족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는 점점 더 이스라엘이 기다리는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결정적으로 보여주었던 것이 지난 두 주간의 말씀이었습니다. 사울이 절박한 위기 상황에 처하게 되었을 때 어떻게 했죠? 그는 무당을 찾아갔습니다. 근데 똑같이 다윗이 절박한 상황을 만나게 되었을 때, when David was greatly distressed, he found strength in the Lord his God. 그는 하나님 안에서 힘을 발견하였다. 우리 번역에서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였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려운 상황 속에 있는데, 절박한 상황 속에 있는데 사울은 하나님에게서 떠나갔고 다윗은 하나님에게로 다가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걸 이렇게 표현하셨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는 가지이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가 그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사울이 하나님을 떠나서 비참한 죽음으로 달려갑니다. 다윗이 하나님에게로 다가감으로 그는 점점 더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영광스러운 자리로 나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문제를 만나게 되었을 때에, 위기의 상황에 놓이게 되었을 때에, 그리고 엄청난 스트레스에 짓눌리게 될 때에 여러분이 하나님에게서 끊쳐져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에게로 더 달려가시고 하나님 안에서 더 힘을 발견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가니까 어떻게 되느냐? 일 절에 보세요. 이스라엘의 군사들이 죽어나갑니다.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가니까 또 어떻게 돼요? 이 절에서 사울의 세 아들 요나단, 아비나답, 말기수아 네 아들 중에 세 명이 하루아침에 죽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가니까 사울이 화살에 맞아서 중상을 입고 결국은 자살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십 년간 다스렸던 사울의 나라가 몰락하는 순간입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사울이 삶으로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으로 왕을 요구했을 때 그 이유가 뭐, 무엇이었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했습니까? 우리가 강력한 나라가 되어서 이 나라를 정말 강력한 나라가 되어서 외적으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도록 해달라라고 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에게서부터 끊쳐져 버린 이 사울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신의 역할을 조금도 감당하지 못하고 자신이 죽었을 뿐만 아니라 나라가 망해버리는 위기의 상황 속에 있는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반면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던 다윗은 지금부터 이제 풍성한 열매를 맺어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생명 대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가면 죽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나 저러나 어떠한 상황 속에서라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 버티고 있으면, 예수님 안에 머물기만 하면 저 뿌리 깊은 곳에서 솟구쳐 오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진액이 우리를 통해서 열매를 맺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 목자 목녀 여러분, 우리 장로님들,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잖아요. 우리 교회에 주신 사명이 있잖아요. 그 사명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합니까? 어림도 없습니다. 영혼을 구원해서 제자를 만들어가는 일. 우리가 제자가 되어져 가야 되는데, 우리가 정말 주님의 영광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내야 되는데, 그 맡겨주신 사명, 어림도 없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그런데 예수님 안에 버티고 있으면, 예수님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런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주님 안에 버티고 있는 거예요. 일어나 저러나 어떤 상황이 와도 어떤 어려움이 와도 주님 안에서 버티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머물러 있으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안 믿는 분들 전도할 때 뭐 술, 담배 끊어야 된다 뭐 이런 거 야단하실 거 없어요. 우리가 뭐, 뭐 주님 안에 머물러 있기만 하면 되는 건데 먼저 그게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주님 안에 먼저 머물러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 새 역사를 경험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어떻게 우리 스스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겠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새로운 피조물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이루시는 거예요. 내 힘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이런 역사를 이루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사울이 망하니까 어떻게 되죠? 사울 하나로 끝나지 않아요. 이스라엘의 군대가 패하고 자녀들이 몰살을 당하고 백성들이 피난길에 오르고 온 나라가 쑥대밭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리더가 살아야 교회가 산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다녀온 컨퍼런스는 리더십 컨퍼런스라고 말씀드렸죠. 어, 저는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서 담임 목사의 자리가 얼마나 엄중한 자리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이번에 제 마음을 크게 울린 말씀이 있었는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예, 차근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의 지도자들의 말을 고지 듣고 그들에게 복종하십시오. 그들은 여러분의 영혼을 지키는 사람들이요, 이 일을 장차 하나님께 보고 드릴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들이 기쁜 마음으로 이 일을 하게 하고 탄식하면서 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들이 탄식하면서 일하는 것은 여러분에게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이 본문으로 우리 최영기 목사님께서 어, 말씀을 주셨는데 저에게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성도들이 담임 목사에게 순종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그것은 담임 목사가 성도들의 영혼을 지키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장차 하나님 앞에 가서 보고 드릴 사람이 담임 목사이기 때문입니다. 담임 목사 역할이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무거운 자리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지옥 가면 첫째는 본인에게 책임을 물을 것이고, 둘째는 저에게 물으실 거예요. 야, 너희 교회 몇 년을 다녔는데 그분이 예수님 영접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도 안 하고 그분의 믿음 성장을 위해서 그렇게 몸부림치면서 씨름하지 않고 너는 뭐 했냐 라고 저에게도 물으실 겁니다. 우리 교회가 싸움박질하고 영혼 구원에 대해서 교회 존재 목적에 대해서 생각하지도 않고 그냥 여기 자리 지키고 있는 것 하나만으로 만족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버린다면, 맨날 갈등하고 분열하고 그런다면 그 책임을 담임 목사에게 물으실 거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 저한테 얼마나 무겁게 다가오는지 몰라요. 정신 바짝 차려야 되겠다. 주님께서 나한테 이거 물으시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니까 얼마나 제 어깨가 무거워지는가 하는 것을 정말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담임 목사와 함께 어떤 리더십이 세워지느냐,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광고에서 이번에 우리 목자 목녀님들이 우리 김용철 집사님, 배재홍 집사님을 장로 후보로 추천을 했고, 류두현 집사님, 이승태 집사님을 안수 집사 후보로 추천했다고 하는 광고 들으셨죠? 자, 이걸 왜 미리 광고하느냐? 기도하시라는 겁니다. 기도. 여러분이 하나님께 물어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딱 느꼈을 때 아, 첫인상이 어떤가? 저 사람 분위기가 괜찮은가 안 괜찮은가? 뭐 아니면 여러분하고 친한지 안 친한지, 뭐 이런 거 보고 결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한테 물어보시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과연 하나님, 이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쓰임 받을 수 있을까요? 하는 것을 물어보시고 그리고 오시라는 거예요.
한 교회의 리더십을 세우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리더가 살면 교회가 사는 거예요. 가정도 마찬가지죠. 가장이 살면 가정이 살아나는 거예요. 자녀들의 문제, 뭐 아내의 문제, 뭐 집안의 문제, 딴 사람들한테 물어보지 않아요. 가장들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가장들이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장들에게 그것을 맡겨주신 거예요. 그 가정을. 가장이 살아야 가정이 살고 교회의 리더들이 살아야 교회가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울이 망하니까 사울의 나라가 망하잖아요. 근데 다윗이 세워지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스라엘 가운데 세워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연합장로교회가 리더를 하나 세울 때마다 그냥 가벼이 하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시면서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교회 리더십을 바르게 제대로 세워나가시는, 그래서 소망이 있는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 속에서 주시는 메시지는 우리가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겠다. 우리 한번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배은망덕하지 맙시다. 말씀에 배은망덕하지 맙시다. 네, 배은망덕하지 맙시다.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십일 절부터 한번 보세요. 길르앗 야베스의 주민들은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한 일을 전해 들었다. 그래서 그들의 용사들이 모두 나서서 밤새도록 걸어 벳산까지 가서 사울의 주검과 그 아들들의 시체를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로 돌아와 그 주검을 모두 거기에서 화장하고 그들의 뼈를 거기에다가 야베스에 있는 에셀나무 아래에 묻고 이레 동안 금식하였다. 이게 무슨 상황이냐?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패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울이 죽었는데 블레셋의 군대가 사울의 시체를 유린하고 목을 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신을 벳산 성벽에 대롱대롱 걸어두었습니다. 이런 잔인하고 끔찍한 짓을 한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굴욕감을 주기 위해서, 공포심을 주기 위해서, 그리고 자기 나라 백성들에게 자긍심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죠. 자, 이렇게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떨고 있는데 요단강, 요단강 동편 갓지파에 속해 있는 길르앗 야베스의 주민들이 강을 건너서 밤새도록 벳산까지 달려가서 사울의 시신을 수습해 온 것입니다. 그 거리가 무려 십사 마일입니다. 그러니까 왕복으로 따지면 마라톤 거리보다 먼 거예요. 그 먼 거리를 시신을 메고 돌아온 것입니다. 목숨을 걸고. 이유가 무엇인가?
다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데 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만 유독 그 목숨을 걸고 강을 건너가지고 야밤에 그렇게 어렵고 험난한 길을 가서 사울의 시신을 수습해 왔는가? 그리고는 정성스럽게 장례를 치렀습니다. 칠 일 동안 애곡을 하면서 애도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인가? 그들이 사십 년 전에 베풀어 주었던 사울 왕의 은혜를 잊지 않았던 겁니다. 사십 년 전에 사울이 왕이 되자마자 이 길르앗 야베스 족속이 암몬으로부터 위협을 당했습니다. 너희들이 항복을 하면은 봐줄 텐데 어떻게 하면 항복을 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느냐? 오른쪽 눈을 모든 남자들이 다 뽑아버리면 항복을 받아주겠다. 그러니까 길르앗 모든 거민들이 다 몰, 멸절될, 몰살당할 위기 상황 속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그 길르앗 족속이 그냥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그때 사울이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로부터 군대를 모아가지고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을 살려준 거예요. 그게 사십 년 전의 일입니다. 그 사십 년 전의 일을 이 사람들이 잊지 않고 기억한 것입니다. 그들은 배은망덕하지 않았어요. 그 은혜를 기억하고 나서 사울 왕에게 정성을 다해서 장례까지 치러주고 애곡을 한 것입니다. 사 년 전이 아니라 사십 년 전이라는 거예요. 그들이 자신들에게 베풀어준 은혜를 기억하고 아, 참 감사하지, 고맙지, 그러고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통해서 배우게 되는 건 뭐냐면 우리가 배은망덕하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기억하라고 말씀하세요. 기억하라, 잊지 말아라 하는 말씀이 수도 없이 나옵니다. 내가 너희를 이집트의 종살이에서 끌어낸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홍해 바다를 가르고 나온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의 손길, 만나와 메추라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여주신 하나님의 그 손길, 창조주의 하나님, 너희를 인도해 주신 생명의 구주를 잊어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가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왜 예배가 중요할까요? 예배가 정말 우리에게 근본적으로 중요한 믿음 생활의 가장 근본적인 것인데 이것이 왜 중요할까? 예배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주일 동안 얼마나 정신없이 살아요. 나밖에는 모르잖아요. 나만 생각하고 살잖아요. 세상 속에서 어떻게 하면 성공할까? 어떻게 하면 예뻐질까? 어떻게 하면 살 뺄까? 어떻게 하면 돈 벌까? 맨 그 생각만 하다 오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살던 우리에게 찬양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겁니다. 우리를 살려주신, 지옥불에 떨어져서 불타버릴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을 생각나게 하는, 기억나게 하는 것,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자리가 바로 예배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이 사실을 우리는 까맣게 잊어버리고 한 주간을 살잖아요. 십자가를 볼 때마다 이 위에서 몸부림치며 고통 가운데 우리를 위해서 죽어가신 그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은 단순히 사십 년 전에 자신들의 목숨, 육신의 목숨을 살려준 그 사울 왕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았어요. 우리는 육신의 목숨 정도가 아니잖아요. 영원한 멸망, 영원한 죽음, 영원한 고통 속에 던져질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에게 영원한 기쁨과 영생의 복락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우리가 이것을 결단코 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배은망덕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 어떻게 될까? 감사하게 되죠. 너무 감사한 거예요. 야, 내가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네. 감사하게, 감사한 사람은 행복합니다. 행복한 사람은 만족하고요. 만족하고 행복한 사람은 시기하지 않아요. 비교하지 않아요. 질투하지 않아요. 그냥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싸우고 다투고 시험받고 실족하지 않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저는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감사하시고 행복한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감사로 끝나면 안 되잖아. 아, 감사하네. 은혜 주셨네. 그러고 끝나는 게 배은망덕입니다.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은 그렇게 끝나지 않았어요. 목숨을 걸었잖아요. 가가지고 사울이 죽은 시신. 여러분, 사울의 시신이라는 말은 뭐예요? 더 이상 사울은 우리에게 쓸모없다는 뜻이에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생각하면. 그런데 사울의 주검, 사울의 시신을 수습한 겁니다. 살아있는 사울이 아니라, 여전히 살아있는 권력이 아니라, 왕좌에 앉아있는 왕이 아니라 죽어버린, 무너져버린 권력.
사울의 은혜를 기억하고, 아, 감사했지. 옛날에 사울이 그렇게 우리를 살려줬지. 그분이 계셔서 우리 마을이 있는 거지. 이러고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달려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은 섬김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삶으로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행동으로 삶으로 잘 살아서 구원받는 거 아니죠. 그러나 구원받는 사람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행동으로 삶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감사를 그냥 감정으로만, 생각으로만, 기억으로만 갖지 마시고 그것을 삶으로 표현하시고 행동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고린도전서 사 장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뭘 잘해서 열심히 해서 은혜 입은 게 아니잖아요. 은혜를 입었으니, 구원받았으니 이제는 어떻게 해요? 충성해야죠. Faithfulness. 쉽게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충성하는 삶이 우리에게 기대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모든 일을 마치시고 승천하시기 직전에 우리에게 부탁하신 말씀이 있잖아요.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 있잖아요. 그거 하라는 거예요. 그게 뭐죠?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위대한 명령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아멘이십니까? 금년에 니카라과에 갔던 단기 선교 팀원들, 우리 태일 집사님 뭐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그래도 왜 가셨을까요? 우리 단기 선교 팀원들이 왜 가셨을까요? 우리 월드 체인저스가 왜 그렇게 가서 고생을 한 거죠? 제가 이번에 우리 컨퍼런스 갔다 오는데 단기 선교 팀원들 생각이 났어요. 우리 집사님들 생각이 났어요. 야, 이 우리 이민 생활하면서 하루 쉬는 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일 년에 쉬는 날이 정해져 있는데 그 시간을 다 하나님 앞에 드린 거 아니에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들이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지 않았다면 그럴 수 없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섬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뭐 주차장에서 더운 날씨에, 주방에서, 애기방에서, 구석구석에서 저 보이지 않는 방송실에서 이렇게 섬기시는 우리 모든 분들, 또 목장하면서 목자 목녀로서 흘리시는 눈물들, 우리도 당회원들은 얼마나 많은 시간을 교회를 위해 쓰시는지 몰라요. 이분들이 정말 풀타임 교회에서 일하시고 파트타임으로 세상 나가서 일하시는 것 같을 정도로 그렇게 헌신적으로 일하십니다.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니까 감사하지 않을 수 없고, 감사하니까 움직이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주신 이 명령, 영혼 구원에서 제자 만들라는 이 명령, 주님의 명령을 받드는 교회가 되라는 이 말씀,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잖아요. 다 내어주셨잖아요. 배은망덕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다못해 자신들의 목숨을 살려준 길르앗 야베스의 주민들이 사울에게 은혜를 갚았던 것처럼 우리의 육신의 목숨 정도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아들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한다면 우리가 그냥 이렇게 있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섬기는 거예요. 그런 감격스러운 마음으로 우리 주님을 섬기실 수 있는 행복한 우리 연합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